제주평화선언. 제주 4.3은 1948년 4월 3일에 일어난 특정한 사태를 가리키는 말이 아닙니다. 그것은 1947년 3.1절을 기념하기 위하여 북국민학교에 운집한 제주도민 3만 명의 열망에서 점화되어 7년 7개월 동안 타올랐던 비극의 횃불, 그 횃불을 물들인 모든 상징적 의미 체계를 총괄하여 일컫는 말입니다. 4.3이야말로 기미 독립선언 100주년을 맞이하는 올해 그 선언 정신을 가장 정통적으로 되새기게 만드는 민족 정신 활화산의 분출이었습니다. 그것은 제주도민만의 열망이 아닌 조선 대륙 전체의 갈망이었으며 몇몇 강대국에 의하여 압박받던 지구상의 모든 민중들의 대망이었습니다. 4.3은 세계 현대사의 주축으로서 오늘날까지 그 핵을 형성하고 있는 것입니다. 5등은 자의 아 조선의 독립국임과 조선인의 자주민임을 선언하노라. 4.3의 정신은 바로 자주와 독립, 이 두 글자에 있는 것입니다. 민족 자존의 정권을 영유케 하기 위하여 제주의 민중은 일어섰습니다. 홍익 인간의 이상을 만방에 선포하기 위하여 일어섰습니다. 제주는 젊습니다. 영원히 젊습니다. 성산 일출봉의 분화구처럼 항상 푸릅니다. 젊기 때문에 비극의 강렬함을 알지 못했습니다. 사적인 욕망에 갇힌 권력의 남용과 횡포가 얼마나 잔인한 것인지를 감지하지 못했습니다. 도덕적 선과 악을 상식의 느낌에 따라 즉각적으로 판단하고 그 당위의 선을 실천에 옮겼습니다. 젊음의 청순함과 단순성은 반드시 비극을 초래합니다. 비극이란 파멸이며 상실이며 억울한 존재의 울부짖음입니다. 파멸과 상실은 절망을 초래합니다. 그러나 젊음에게 절망은 좌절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절망은 젊음에게 평화의 직관을 선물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돌 많고 바람 많고 고통받는 여자 많은 삼다의 섬, 그것은 고난의 상징입니다. 그러나 이 삼다의 처절한 절망 속에서 제주의 사람들은 도둑 없고 거지 없고 대문 없는 산무의 여백과 평화의 감각을 창출했습니다. 삼다의 절망 속에서 산무의 평화를 피워냈습니다. 백설 속에 피는 동백처럼 산무는 천하위공 대동의 이상입니다. 평화란 무엇입니까? 그것은 전쟁의 결렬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전쟁이 없는 인간세 속에도 압제와 분열과 파멸이 치성할 수도 있습니다. 평화는 나른한 고요가 아닙니다. 정좌하고 있는 스님의 평정도 마비의 퇴락일 수가 있습니다.
평화가 정의라고 한다면 그것은 무한한 동, 끊임없는 생명의 약동을 포섭하는 고요함이겠지요. 그렇기 때문에 평화의 직관은 청춘의 비극의 체험이 없이는 달성될 수 없습니다. 평화는 초월입니다. 초월이란 넘어감이 아니라 벗어버림입니다. 향상이 아닌 향내의 초월입니다. 그것은 해탈입니다. 이기적 욕망의 버림이 없이, 아집적 인식의 지평의 확대가 없이 평화는 달성될 길이 없습니다. 평화는 부드러움이나 개체적 사랑보다 더 본질적인 영혼의 엘랑비탈, 그것은 개체성을 초월하여 전체로 나아가는 사랑입니다. 평화는 인류 전체에 대한 연민이며 대의의 우한, 그것은 문명이 존재하는 이유이며 문명의 궁극적 목표입니다. 그것은 끊임없는 자기 해탈의 모험의 여정, 그 여정의 종착지입니다. 모험이 없으면 진리는 고착적 독선이 되고 아름다움은 저차원의 완벽에 머물며 선은 규범 윤리의 폭력이 되고 맙니다. 그러나 평화의 비전이 없으면 모험 그 자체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제주의 젊음은 비극 속에서 성장하면서 비극의 모든 성과를 수확했습니다. 정의를 한라산 현무암 굴곡진 아름다움 속에 구현하여 왔습니다. 제주는 창조되지 않았습니다. 제주는 탐라의 민중들이 창조하여 온 것입니다. 제주의 모험은 이어도의 꿈에서 시작하여 청춘의 열정과 비극적 아름다움을 결합시켰습니다. 그 결합의 힘이 바로 삼다 삼무의 평화의 감각입니다. 우리의 개체적 인식의 지평의 회전, 역전, 확대가 없이 평화는 달성되지 않습니다. 우리를 지배하는 모든 이데올로기, 편협한 개념적 사유로부터 해방되어야 합니다. 빨갱이는 설문대 할망이 만든 우주 어느 곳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문명화된 문화의 발전과 유지에 필요한 근원적 요소 속에는 종교적 비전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이 지구상의 모든 하나님들에게 호소합니다. 야훼여, 예수의 하나님이여, 알라여, 브라만이여, 이 땅을 지배하려 하지 말고 자기 초월의 예지를 배우소서. 제주도의 대자연에 가득 찬 신들의 겸손을 배우소서. 이 땅에 이 인간세에 자기를 버리고 평화를 내리소서. 1947년 3월 1일 제주도민이 외친 호소를 실천하여 주소서. 3.1 혁명 정신을 계승하여 외세를 물리치고 조국의 자주통일을 이루자. 민주국가를 세우자.
나는 제주도를 사랑합니다. 그냥 사랑합니다. 해녀들이 부르는 평화의 노래가 하도 해변을 걷는 나의 뺨을 여전히 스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어도 사나 이어도 사나 물로야 뱅뱅 돌아진 섬에 먹으나 굶으나 물질을 허용. 이어도 사나 이어도 사나. 도올 김용옥.